너무 가까운데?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화 대가족을 연출한 양홍석입니다. 어, 김윤석 배우님도 오늘 참석하시기로 하셨는데 부득이한 사정으로 오늘 못 오시게 돼서 여러분들께 꼭 어, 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어, 영화를 보시면 어, 여기 이승기 배우님과 박수영 배우님이 삭발하신 모습 나오는데 어, 아무리 속도가 이렇게 발달해도 그렇게 삭발을 리얼하게 흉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삭발을 감행해 주셨고요. 영화 보시면 그 부분, 그 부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무의 스님이시자 본명 한문석 씨이신 우리 이승기 배우님 박수 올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가족에서 한문석 역 맡은 이승기입니다. 먼저 오늘 진짜 눈이 많이 왔어요, 그죠? 그래서 오시느라 정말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가득 영화관을 메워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 정말 이 겨울에 오늘같이 또 눈 오는 날에 정말 잘 어울리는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어, 웃음과 뭐 재미도 있지만 감동이 아주 진합니다. 어, 그리고 보시고 나면 정말 뜨끈한 만둣국 한 그릇 생각나실 것 같은데 어, 그런 따뜻한 영화가 됐으면 좋겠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주변에 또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대가족에서 한가연 역을 연기한 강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선 이렇게 추운 날씨에 영화관에 저희 영화 대가족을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영화 정말 따뜻하고 가슴 뭉클해지는 그런 진한 영화니까 저희 영화 즐겁게 재미나게 잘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대가족에서 인행스님 역할을 맡은 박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